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뉴런 십이 기 생명과학부 이아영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인턴을 진행했던 KIST의 Molecular and Cellular Neurobiology Lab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Lab 소개에 앞서 KIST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KIST는 대한민국 최초의 정부 출연 연구소로서 뇌과학, 반도체, 에이아이와 로봇, 기후환경, medical 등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각 기관 간의 협력 연구 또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KIST 뇌과학 연구소에는 생물학, 물리학, 컴퓨터과학, 의학, 한의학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연구자분들이 모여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외국인 교수들과 학생들이 있어 해외 연수 전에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환경입니다. 고려대학교에는 쿠키스트 융합대학원이 존재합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한 학연 교수제도를 통해 고려대학교, KIST의 기관 간 융합으로 석사, 박사 과정을 밟을 수 있습니다. 학위는 고려대학교에서 받고 연구는 KIST에서 진행 가능합니다. KIST의 선진 연구 인프라 환경과 좋은 대우 속에서 연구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려대학교, KIST 교수님들의 전문적인 대학원 수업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쿠키스트와 연계되어 있지 않은 실험실의 경우 학연 과정으로 공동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학부생은 현장 실습 제도를 통해 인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학점을 취득함과 동시에 KIST에서 연구 활동을 수행하고 월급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습은 여름, 겨울 방학뿐만 아니라 정규 학기 중에서도 가능하며 다양한 연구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제 lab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lab은 다양한 in vitro, in vivo 기술을 사용하여 신경세포 내 소기관들, 특히 mitochondria와 이알의 신경세포 내에서의 분포와 기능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분자, 세포생물학적 방법에 최신 live imaging 기술들을 적용하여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지식들을 신경생물학 분야에서 밝히고자 합니다. 또한 노화, 발달질환, 소기관 관련 퇴행성 신경질환, 그리고 망막 변성질환 등과 같은 다양한 질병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lab은 다양한 in vitro, in vivo 기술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 primary neuron culture입니다. 또한 in utero, ex utero electroporation을 통해 생체 내 세포 소기관을 표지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injection을 사용하여 실험합니다.
더불어 최신 live imaging 기술들을 이용합니다. 칼슘 imaging부터 synaptic vesicle exocytosis의 imaging 기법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칼슘 imaging 수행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lab의 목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lab의 목표는 mitochondria가 뉴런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밝히는 것입니다. Mitochondria 칼슘 dynamics, 그리고 mitochondria protein에 의한 fission, fusion 등을 연구하여 뉴런의 기능에 끼치는 영향을 봅니다. 예를 들어 파킨슨병과 관련 있는 alpha-synuclein protein과 그에 대한 약물을 가지고 control group과 비교하여서 처치 그룹에서 mitochondria가 어떻게 변화하였는지 관찰합니다. Mitochondria 자체의 기능을 보기도 합니다. 이는 pre, postsynaptic 뉴런의 기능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 뇌의 다양한 기능, 그리고 뇌질환과 연관될 수 있는 부분을 신경세포의 소기관 관점에서 발견하기 위함입니다. 저희 연구의 배경 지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Mitochondria는 cell의 powerhouse입니다. 산화적 인산화를 통해 cell의 에너지원인 에이티피를 만들어냅니다. 뉴런에도 mitochondria가 존재하며 이는 뉴런의 다양한 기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예시로 뉴런 칼슘 homeostasis 유지입니다. 뉴런 action potential 시에 들어오는 칼슘은 synaptic function에 중요합니다. 이는 뉴런 vesicle release, neurotransmitter release 등과 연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런에서 칼슘 homeostasis 유지는 중요합니다. 뉴런에서 mitochondria는 특징적인 칼슘 dynamics로 칼슘 homeostasis를 조절하여 뉴런의 signaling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mitochondria의 특징에 초점을 맞추어 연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칼슘 dynamics를 보기 위해 mitochondria 지캠프를 넣어 mitochondria 칼슘 imaging을 한 영상입니다. 뉴런 activation 시에 cytosol에서 mitochondria로 이동하는 칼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뉴런 mitochondria의 특징으로는 morphology가 있습니다. 뉴런의 mitochondria는 dendrite와 axon에서 큰 형태적 차이를 보입니다. 뉴런의 dendrite에서는 mitochondria가 길쭉하고 관형 구조를 보이는 반면 axon에서는 작은 점상 패턴을 나타냅니다. 길어진 mitochondria는 presynaptic 칼슘 농도와 synaptic vesicle 방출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이유에 의해 mitochondria가 길어질 경우 더 많은 칼슘을 흡수하여 cytosolic 칼슘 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presynaptic vesicle 방출이 줄어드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synapse interaction, 더 나아가 brain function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mitochondria morphology에 초점을 맞춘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mitochondrial fusion, fission unbalance는 알츠하이머, 파킨슨 등의 신경퇴행성 질환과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둔 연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lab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보통 실험실에서 실험복을 안 입고 지뢰찾기를 해요.
뭐하냐? 지금 뭐 하시는 중이세요?
아가로스겔을 만들고 있습니다.
재밌으세요?
그럼요. 평생 하고 싶죠.
잘 묶어주셨는데요? 어떤 걸 하시는 중이신가요?
아, 칼슘 imaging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칼슘 imaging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지금 어떤 걸 하고 계시죠?
이제 팝타임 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어, 자다가 일어났어요. 미인은 잠꾸러기잖아요. <laughs> 미지거든요.
내가 하고 있는 거.